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구일 화요일 헌법 일 일 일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신뢰보호 원칙과 소급입법 금지 원칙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일 번입니다. 법률에 따른 개인의 행위가 법률이 반사적으로 부여하는 기회 활용을 넘어서 국가에 의하여 일정 방향으로 유인된 것이래요. 국가가 들어와 들어와 한 겁니다. 그럼 당연히 국가가 들어오래서 내가 들어간 건데 나의 신뢰를 좀 더 많이 보호를 해야 하겠죠. 따라서 국가에 의하여 유인된 신뢰라면은 특별히 보호가치 있는 신뢰이익이 인정이 되고, 따라서 개인의 신뢰 보호가 국가의 법률 개정 이익보다 더 우선된다고 볼 여지가 있겠죠. 일 번 옳은 지문이고요. 자, 이 번입니다. 부진정 소급입법. 자, 부진정 소급입법은 사실은 가짜 소급입법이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소급입법은 진정 소급입법이라고 부르고, 이거는 이미 완성된 사실관계에 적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국민들의 어떤 신뢰를 지나치게 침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소급입법은 원칙적으로 금지되고 예외적으로는 허용되는 반면, 부진정소급입법은 소급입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소급입법이 아닌 가짜 소급입법이기 때문에, 즉 현재 진행 중인 아직 완성되지 않은 사실관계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원칙적으로 허용이 되고 예외적으로 신뢰보호원칙에 따른 제한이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부진정 소급입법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 이 번이 당연히 틀렸겠고요. 자, 삼 번입니다. 아까 얘기했었죠. 진정소급입법은 원칙적으로 금지되고 예외적으로만 허용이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진정소급입법이 허용되는 예외적인 경우, 원칙은 금지되지만 허용되는 예외적인 경우, 국민이 예상할 수 있었거나 혹은 보호할 만한 신뢰이익이 적었다거나 당사자의 손실이 없거나 경미하거나 심히 중대한 공익상의 사유가 있거나 어쨌든 이런 경우들에는 예외적으로 허용이 된다. 삼 번 옳은 지문이겠고, 사 번입니다. 신법이 피적용자에게 유리한 경우, 예를 들면은 갑이라는 사람이 이십사 년 이월에 금년에 성공했는데 이십사 년 십이월에 만든 법이 이제부터 금년에 성공하신 분들한테는 국가가 백만 원씩 지원금을 주겠대. 그리고 이거를 과거로 소급하는 거 금지되겠습니까? 이거는 유리한 법, 혜택을 주는 유리한 법이기 때문에 금지될 필요는 없겠죠. 혜택을 주는 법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국가가 무조건 소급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고 소급은 시켜줄 수도 있고 안 시켜줄 수도 있을 겁니다. 따라서 유리한 경우에는 시혜적인 소급입법이 가능은 하지만 입법자가 꼭 해줘야 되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재량을 가지고 할지 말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다.
소급해줄지는 재량의 문제다. 옳은 지문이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